보자기입니다. 이 보자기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 보시면 이거는 색깔이, 그러니까 무늬가 있는 거고요. 없는 무지가 있는데요. 이 무늬 있는 거는 제가 가방을 만들 거고요. 이 무지는 베개 속통하고 쿠션 속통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접은 상태에서요. 보시면 앞면을 같이 겹쳐서 놓은 상태에서 보니까 보자기가 사십팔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럼 제가 필요한 속통은 사십에 육십짜리 베개 속에 들어가는 거는 여기에 오 정도 플러스 하면 됩니다. 그냥 사십에 육십 딱 자르시면 작아지고요. 속통은 무조건 오 센티미터 이상이 더 겹, 더 잘라져야지만 속통에 딱 들어갔을 때 맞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상태 그대로 놓고요. 세로는, 세로는 육십육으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시저 포함해서 육십팔 재단하면 되겠죠? 그럼 육십팔 센티미터에 놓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는 지금 막혀있는 부분이니까 삼면을 박을 건데요. 여기서 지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속통 창구멍을 만들겠습니다. 아, 십 센티미터 너무 작고요. 이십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이제 박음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창구멍에 가기 전에 뒤로 가게 해서 실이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다시 반대쪽에 창구멍에 실이 풀리지 않게 뒤로 감게 해주셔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이 각이 진 부분을 이렇게 해서 꺾어서 각이 딱 나오게 만드시고요. 그래서 사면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솜을 넣을 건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창구멍에다가 이 쿠션 솜을 집어넣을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솜인데요. 보통 베개 솜이나 쿠션에 이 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혹시 집에 쓰던 게 손, 솜 속이 있으면 겉에가 사실 지저분해지거든요. 이거를 벗겨내시고 그 솜을 햇볕에 하루 정도 말린 다음에 그걸 다시 집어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면 이 솜이 누르면 최대한 눌러지는데 이거를 너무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요 정도 잡고 이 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서로 뭉치지 않게 약간 털으셔서 이렇게 한 면부터 계속 채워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솜을 어느 정도 넣으셨으면요, 여기를 이제 창구멍을 막겠습니다. 이렇게 베개 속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혹시 다른 걸 더 만드신다 그러면 이 베개 속은 재단하실 때 사십육에 제가 육십육으로 했어요. 그리고 쿠션 속을 하겠다 그러면 오십에 오십짜리를 완성 사이즈로 한다면 오십육에 오십육으로 재단하셔서 이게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